안녕하세요, 이든입니다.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이 일정하지가 않아서 베스파 수리 겸 해운대를 나왔어요.
일 킬로미터 앞 청산리 교차로에서 두 시 방향
지금은 달맞이길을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베스파가 지금 타이어가 한쪽으로 이제 편마모가 생겨가지고 주행할 때 그게 타이어 털림이 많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잡고, 현재 지금 모토플렉스에서 시즌 온이라서 무상점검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오일도 이제 교체를 받고 타이어 공기압 체크도 하고, 그리고 구동계 쪽에 좀 문제가 있어서 그 부분도 이제
청산리 두 시 방향
부싱 작업 진행해가지고 현재는 수리를 다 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음. 원래 이제 하야부사를 타다가 베스파로 이제 기추를 하게 됐는데, 베스파 같은 경우에는
삼백 미터 앞 청산리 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lxv 백이십오, 백이십오 씨씨를 중고로 이제 구입해가지고 이천십삼 년도식을 이제 구매해서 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최신에 나오는, 안녕하세요. 최신으로 나오는 제품들보다 이제 조금 차이점이 뭐냐면은, 보시면 이제 계기판이 디지털이 아니고 아날로그예요.
다시 인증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주행하십시오.
음.
경로를 확인했습니다.
어휴, 힘들어라.
다시 인증합니다.
기존에 타던 하야부사는, 어휴, 조심해야죠, 아저씨. 기존에 타던 하야부사는 지금 일월 삼십일에 그 출근 중에 신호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뒤에서 차가 딴짓을 하고 있었는지
잠시 후 신호 다시 인증합니다.
뒤에서 박으셔가지고 지금 카울 도색 작업이랑 재생 작업이랑 머플러 까진 것도 있어가지고 머플러도 교체를 진행을 하고 엔진 가드랑 뭐 이것저것 해서 보험 처리는 이제 백 대 영으로 받긴 했는데 그래도 한 달 넘게 지금 타지를 못하고 있어요.
안전운전 하십시오.
오늘이 삼월 십오일이니까 대략 한 달하고도 보름이, 보름이 됐네요. 해월정은 이제 오토바이가 없는 것 같네요. 전혀 한 대도 없네.
일 킬로미터 앞 교차로에서 해운대 온천 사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달맞이길은 지났고 일단 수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는지 확인도 할 겸 형제모터스로 가서 상태 보고 언제쯤 이제 출고가 진행이 될 수 있는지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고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사고가 나만 조심한다고 이게 안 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진짜 아무것도 없는 정차 중에서 그렇게 사고가 날 수 있다는 걸 보니까
교차로에서 해운대 온천 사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정말 장비는
이어서 구십 미터 앞 우회전.
어디를 가든 간단하게 밖을 나간다고 해도 풀 장비는 다 하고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차 엄청 막히네요. 하야부사를 이제 수리하는 김에 그 원래는 이제 흰색이었는데
삼백 미터 앞 해운대 온천 사거리 교차로에서
도색을 한다고 해도 이제 똑같은 색으로 흰색으로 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왕 하는 김에 아 이제 도장을 진행을 해가지고 색상을, 오, 바람이 많이 부네요. 색상을 아예 빨간색으로 해서 꾸며달라고 얘기를 드렸고, 현재 지금 도장 작업은 다 끝난 상태고, 도장 작업은 다 끝난 상태고, 그 국내에는 이제 머플러 재고가 없어서 미국에 있는 재고를 사가지고 와서 네, 달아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 재고가 아직 한국에 도착을 하지 않아서 지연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야부사는 이천육 년식 모델을 이제 중고로 가지고 왔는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사 개월 동안 타면서 이제 뒷바퀴, 뒷타이어 이제 교체하고, 에어필터 교체하고, 엔진오일 이제 교체하고, 이제 관리를 하-, 웬만큼 한다고 하면서 이제 타긴 했는데, 생각보다 엔진이 그 사고를 일 세대니까 이제 사고는 아니지만 그 스즈키 엔진이 사고를 우려 먹을 만큼 내구성이 괜찮더라고요. 센터에서도 한번 점검해보고서 엔진은 정말 괜찮다고 얘기를 했고, 이전에 이제 제, 슬립은 없었던 것 같고 잭궁은 몇 번 있었던 것 같은데 다행히 뭐 차대가 이제 꺾이거나 그런 건 없어가지고 현재는 굉장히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신형 하야부사가 출시가 되었는데 신, 음, 신형으로 이제 새로 계약을 해가지고 신형으로 탈까 아니면 이제 구형 하야부사를 계속 운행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안타깝지만 이제 사고로 인해서 들어가는 이제 부품을 전부 다 이제 교체가 되니까 아직 마일리지도 많이 남았으니 조금 더 운행을 해보고 나중에, 나중에 신형으로 한번 교, 교체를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까지 남았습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해운대 해변로입니다.
여기는 이제 해운대 해수욕장 앞이에요. 도로가 막히는 상습 구간 중에 하나라서 오는 거는 별로 좋아하진 않고, 부산 사람들도 여기 오는 거를 많이 좋아하진 않거든요. 부산, 사-, 부산 사람들은 보통 바다 보러 간다고 하면은 저기 송정을 가거나 다대포를 가거나 송도를 가거나 하지 해운대는 잘 안 오려고 그래요. 멀기도 멀고 차도 많이 막히고.
확실히 하야부사 타다가 엔트리급으로 타니까 출력이 많이 부족하고 브레이크 성능도
사고 운전하십시오.
생각보다 모자라다고 생각이 되다 보니까 최대한 앞차랑 옆차랑 이제 간격 벌리면서 방어운전 위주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는 하야부사를 이제 사고, 음, 이제 남쪽 지방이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눈이 오거나 그러질 않아요. 그렇다 보니 겨울에도 투어를 많이 나가는데, 투어를 한번 나가게 되면은 짧게는 삼백 킬로미터, 많게는 이제 육백, 칠백 킬로미터도 이제 왕복으로 타다 보니까 그 지나가면서 보는 풍경들이 눈으로만 보기에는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블랙박스 겸 해서 이제 액션캠을 구매를 하게 됐고, 촬영을 이제 진행을 하다 보니까 편집을 하고 싶은 욕심도 생기고 소장하고 싶은 욕심도 생기고 해서, 그러면은 아, 콧간지러. 그러면 이제 찍은 영상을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나도 보고 혹시나 나 같은 사람이 더 있을 수도 있으니 사람들한테 한번 공유를 해보자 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서 그때부터 유튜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리터급을 운행을 한다고 해도 그렇게 속도를 즐기는 편은 아니에요. 예전에 이제 오토바이 처음에 샀을 때 스쿠터를
좌회전입니다.
에스와이엠 카뱅을 샀었는데, 그때 이제 과속으로 사고를 한번 난 적이 있어가지고 과속을 최대한 안 하려고 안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편이고, 다치는 것도 싫고, 무엇보다 비싸게 산 제 바이크가 상처를 입는 게 너무 싫어요. 지금 수리 들어가 있는 것만 해도 지금 몇 달째인데 거의 한 달 반이니까 두 달에 가까이 되는데 그동안에 운행을 못하니까 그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앞차랑 거리도 이렇게 많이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 장거리 뛰다 보니까 돌발 상황이 정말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렇다 보니 정말 고속화 도로, 그러니까 이 속도 제한이 이제 팔십 킬로미터인 구간을 제외하고는 웬만하면은 제한 속도 이내에서 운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베스파를 타면서 이제 출력이 부족하다고는
를 벗어났습니다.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오백 미터 앞 동방 오거리 교차로에서
근데 이제 하야부사 같은 경우는 연비가 시내 주행 같은 경우에는 칠 언저리로 나오다 보니까 시내 주행에서는 딱히 이제 출력이 모자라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이제 언덕 올라갈 때를 빼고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약 열 삼백 미터
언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십, 많아봐야 이제 사십 킬로미터 나오니까,
앞 좌회전입니다.
그리고 부산은 생각보다 산이 많아가지고 산만디라 그러거든요. 산이 많아서 언덕을 오를 때가 많은데, 그럴 때 이제 출력이 이제 조금 부족하다라고 느끼기는 하는데, 아무래도 연비가 시내 주행을 해도 한 삼십 킬로미터씩 나오다 보니까 딱히 이제 리터급 대비해서 안 좋다라는 이런 느낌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베스파를 이제 구매하게 된 계기가 그 여자친구가 텐덤으로, 하야부사 이제 텐덤으로 같이 부산 전역을 다니다가 텐덤, 텐덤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엉덩이가 많이 아프대요. 그래서 그러면은 어차피 이제 자동차 면허도 있고 하니 스쿠터를 타고 같이 다니자 얘기가 되었고, 여자친구도 이제 허락을 반쯤 이제 허락을 한 거죠. 근데 이제 그거에 꽂혀가지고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디자인인 베스파를 구매를 하게 됐어요. 뭐 벤리나 이것저것 이제 많이 찾아보기는 했는데,
삼백 미터 앞 광안리 해수욕장 교차로에서
그래도 시트고가 약간 높기는 하지만 여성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베스파를 아주 싼 값에 가져오게 됐죠. 물론 이제 연식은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상태가 나쁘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오늘 점검받은 내용도 이제 모토플렉스에서 따로 이제 부품을 교환을 한 거는 엔진오일, 엔진오일은 어차피 교체를 해야 되는 소모품이니까 엔진오일을 제외하고는 부품을 교체한 게 없거든요. 뭐 부싱이나 이런 거는 진행을 해서, 어, 두카티가 여기 있네요. 계속 지금 연식이 한 팔 년 정도 됐는데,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팔 년 정도 됐는데도 불구하고 부품은 아직 갈 데가 없다라고 하니까 뭐 이제 만 오천 킬로미터라서 그런 걸 수도 있기는 하지만 생각보다 내구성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디자인, 이 구동계 그대로 해서 지금 몇십 년째 만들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런 노하우가 좀 이, 있기는 하겠죠. 다른 분들한테 베스파를 추천을 한다고 하면은 일단 장거리 뛰는데도 문제없고 전국 일주도 문제없고, 그리고 이제 속도에 대해서 속도에 대해서 욕심이 있으신 분이 아닌 이상은 저는 추천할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속도를 생각하고서 이제 쥐어 짜는 형식으로 타려고 하면은 이런 엔트리급이 아니라 쿼터나 이제 미들급 혹은 이제 리터급으로 가셔야죠. 스쿠터는 말 그대로 편의성을 위해서 타는 거니까요. 어우, 머스탱 소리 좋네요. 배기 튜닝도 한 것 같은데.
네, 도착했습니다. 다시 일정합니다.
물론 이제 베스파가 속도가 안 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보면은 초반 가속력도 어느 정도 있고 고속에서도 구십 킬로미터 정도는 이제 쥐어짜면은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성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고속 주행에서도 성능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백이십오 씨씨에서만 이제 머문다고 하시면은 저는 충분히 간, 애정을 쏟고 유지할 수 있는 바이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베스파는 감성이 있잖아요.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베스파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연료통이 칠 리터밖에 안 돼서
오후 세 시입니다.
많이 장거리는 못 뛴다? 그 정도를 제외하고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이제 슈퍼커브처럼 뭐 기름 냄새만 맡아서 가는 거는 아니, 아니긴 하지만 <laughs> 슈퍼커브는 리터당 육십 킬로미터까지 나오니까 그거는 넘사벽이죠, 넘사벽. 네, 커브는 포지션이 불편해서 포지션도 불편하고, 그리고 매뉴얼이다 보니까 일반 이제 자동차 면허만 있는 분들은 탈 수가 없죠. 이건 여자친구 운행용으로 산 거니까요. 뭐 물론 슈퍼커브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커브만의 감성이 있기도 하고 연비도 잘 나오고 내구성도 좋고, 저도 커브는 좋아하는데 일단 지금은 베스파를 타고 있으니까 베스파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택시가 끼어들게 하시려고 지금 차선을 몇 계속 막으시네요. 저렇게 운행을 하시면 안 돼요. 센터 사장님한테 얘기는 들었고, 지금 저기 보이는 하야부사, 빨간색 하야부사가 제 건데 어퍼 카울을 이제 지지하는 브라켓이 한쪽이 이제 부러져서 그거를 교체를 해야 카울을 조립을 할 수가 있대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재고가 없어서 조립을 아예 못하고 있다고 하시는데, 아, 지금 한 달 보름째니까 한 달 보름째 조금 더 걸리겠죠 뭐. 일본 옥션에서 구매를 하면 한 일주일 정도 걸린다고 하거든요. 아, 여기는 좌회전이 안 되는 곳이라 내려서 신호등을 건너서 반대편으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무거운 바이크 같은 경우에 끌배를 해서 가시기는 조금 어렵긴 하시겠네요. 그럴 땐 그냥 편하게 돌아가시면 됩니다. 까치고개를 넘어오느라 말하는 거를 까먹고 있었네요. 이제 송정에서 출발을 했으니 송도 한 바퀴 돌고 다시 복귀를 해야 되겠네요.